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제가 두 주 정도 못 와서 오랜만에 뵙는 것 같네요. 오늘 하나님 말씀 창세기 삼십구 장 어, 삼십구 장 삼 절 한 절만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삼 절. 창세기는 성경 제일 처음에 있는 성경입니다. 삼 절 제가 읽어볼게요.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어, 여러분, 어, 오늘 제목이 뭐예요? 혹시 아직 안 받았어요? 아, 아직 안 받았구나. 오늘 제목이 기도에 성공하는 티씨케이입니다. 기도에 성공하는 티씨케이. 여러분, 기도가 뭐라고 생각해요? 기도? 기도가 뭔 것 같아요? 응? 능이 자꾸 날 쳐다보는데 이야기해볼까? 기도가 뭐라고 생각해요? 네가 날 잘 안 보이지? 뒤로 숨었나? 기도는 뭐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기도는? 기도는 기도다. 예. 산은 산이요. <laughs> 물은 물이요. 예, 철학적이네요. 아, 기도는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맞죠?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 안 보이죠? 그래서 기도는 영적인 거예요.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영적인 거예요. 여러분 너무 잘 알고 있는 요셉. 요셉이 원래 어디 나라 사람이에요? 예, 이스라엘 사람이죠. 요셉이 원래 이스라엘에 있는 아버지 집에서 형들하고 같이 살았어요. 근데 형들이 야곱을, 아, 요셉을 싫어했죠. 그래서 요셉이 어떻게 됐어요? 어디로 갔죠? 애굽으로 갔잖아요. 애굽. 지금으로 말하면 이집트, 아프리카 제일 위쪽에 있는 나라 이집트로 팔려갔어요. 뭐로? 그냥, 그냥 간 게 아니고 노예로 간 거예요, 여러분. 어, 노예로 갔으면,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이야기했는데, 여러분, 노예를, 노예는 씻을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노예가 세수하고 목욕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비 오면 씻을 수 있겠죠. 비 오면. 지나가다가 비 오면 비 맞으면서 씻을 수 있어요. 근데 못 씻어요. 양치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죠. 우리, 우리 아들이 양치할 때마다 싫다고 양치 안 하려고 하는데 노예는 양치하고 싶어도 양치를 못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양치 하루 안 하고 이틀 안 하고 한 달 안 하고 일 년 안 하고 어떻게 될까요? 이빨이 다 썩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십 년 지나면 이빨이 있을까 없을까? 이빨이 없어요. 맞죠? 그러니까 옛날에는 안 씻고 양치 안 하고 하니까 이 사람이 젊은 사람인지 늙은 사람인지, 여러분 노예 중에서 누가 젊은 노예고 누가 늙은 노예고 알 수가 없어요. 이름도 없고 나이도 모르니까 이빨, 이빨 개수 보고, 아, 니는 이빨이 좀 많네. 너는 젊은 노예. 그럼 너는 비싼 노예. 비싸게 팔리게. 이렇게 했던 거예요. 요셉이 그런 노예가 되었어요. 그랬다가 또 어디로 갔죠? 노예에서 감옥 갔잖아요. 맞죠? 계속 이런 일이 막 생겨요. 나 같으면 어떻게 했을까? 나 같으면 자살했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사느니 자살 죽는 게 낫지 차라리. 그렇잖아요. 아버지 집에 잘 지내다가 갑자기 노예가 돼서 이빨도 못 닦고 자살할 수도 있는 생각, 어, 환경인데 요셉은 그렇지 않았어요. 요셉은 어떤 영적 상태를 가졌냐? 어, 보디발 알죠? 보디발. 이 보디발 집에 노, 노예로 있었는데 보디발이 요셉을 봤어요. 보디발이 요셉을 보니까 요셉은 그냥 노예가 아니에요. 요셉을 보면서 무엇을 봤죠? 여호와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하는 게 보이는 거예요. 아, 쟤는 혼자가 아니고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구나. 어, 보디발이 요셉 옆에 있는 천사를 본 게 아니에요. 요셉이 하는 모든 일, 하는 모든 일이 잘 되는 걸 보고, 아, 이 친구는 진짜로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구나. 이걸 본 거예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는 사람이구나. 그걸 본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제가 점심시간에 어떤 미국에서 온 한국 사람을 만났어요. 근데 어릴 때 미, 미국에서, 아, 한국에서 어릴 때 미국에 가서 한국말을 거의 못해요.
그래서 영어만 할 줄 아는 그 분이었는데 어, 이분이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그 장례식 때문에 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장례식 끝나고 이제 한 몇 달 동안 한국에 있는데요. 오늘 제가 만나서 얘기해 보니까 아, 이 사람이 귀신한테 시달리는 거예요. 여러분, 차이나타운 알아요? 차이나타운? 중국 사람들이 모여서 사는 곳, 곳 있잖아요. 중국 음식점도 많고 거기에 한번 가봤대요. 근데 차이나타운에 가니까 어, 갔다가 이제 차이나타운에서 나오는데 뒤에 이쪽에 한 마리, 이쪽에 한 마리 시꺼먼 게 같이 붙어서 나오더래요. 귀신이 있는 게 보이, 이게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너무 시달리고, 그리고 어, 이때까지 한 번도, 일생에 한 번도 푹 잠을 자본 적이 없어요. 그걸 뭐라 그러죠? 불면증이라고 하잖아요. 여러분은 너무 잘 자서 아침에 못 일어나죠? 근데 이 사람은 한 번도 제대로 자기가 자, 자고 싶은 만큼 자본 적이 없어요. 오늘도 눈이 벌게가지고 얼굴이 이렇게 어, 귀신한테 사로잡힌 것처럼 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사람한테 복음을 전했어요. 복음을 전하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이야기하고 나니까 어, 얼굴이 밝아졌어요. 그래서 당신 얼굴이 밝아졌다. 그러니까 아 진짜 뭔가 떠나간 것 같다 하면서 이야기하더라고요. 그 시꺼먼 게 떠나간 것 같다 하면서 그런 이야기 오늘 하더라고요. 어, 여러분, 영적인 세계가 뭘까요? 눈에 안 보이는 이 세계. 맞죠? 그 눈에 안 보이는 세계에 누가 있어요? 하나님이 계세요. 또 누가 있죠? 천사가 있어요. 또 누가 있죠? 사탄이 있어요. 맞죠? 우리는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돼요. 영적인 싸움을 싸우는 비밀이 뭐냐? 그 비밀이 바로 기도예요, 여러분. 기도. 아까 내가 물어봤잖아요. 기도가 뭐냐고 물어봤잖아요. 눈에 안 보이는 것을 움직이는 게 기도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 같이 모여서 기도하면 그걸 보고 예배 기도라고 해요. 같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는 거죠. 같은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해요. 그러면 하나님이 이때 엄청나게 역사하세요. 그런데 여러분, 혼자 있을 때 있죠? 혼자 있을 때. 혼자 있을 때 기도하는 사람. 혼자 있을 때 기도하는 사람. 엄마가 기도해라고 할 때 말고 혼자 있을 때, 아, 나 기도해야 되겠어. 기도하는 사람. 아무도 없네? 네. <laughs> 저기 한 명 있네요.
혼자 있을 때 기도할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혼자 있을 때 기도할 수 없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혼자 있을 때 사탄이 공격합니다. 맞죠? 혼자 있을 때 사탄이 여러분 생각을 잡아버려요. 그러면 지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릴 때는 아, 너무 좋아요 하는데 집에 가면 힘들어요. 왜 그렇죠? 혼자 있을 때 기도할 수 있는 힘이 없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혼자 있을 때 기도하는 기도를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면 어떤 내용으로 기도하죠? 요셉은 무슨 기도를 했을까? 예? 뭐라고 기도했을까요? 하나님, 노예 빠져나오게 해주세요. 하나님, 감옥에서 탈옥하게 해주세요. 기도했을까요? 그렇지 않죠? 여러분, 사탄이 좋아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사탄이 좋아하는 기도. 그게 그런 기도예요. 하나님, 우리 엄마의 마음을 감동해서 돈을 많이 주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 사탄이 좋아하는 기도예요. 맞죠? 하나님이 좋아하는 기도는 뭘까요? 하나님이 좋아하는 기도. 하나님이 좋아하는 기도는? 하나님이 좋아하는 기도는 하나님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가 아니에요. 복음을 누리는 기도를 하나님이 제일 좋아하세요. 그리스도를 누리는 기도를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세요. 그러면 반대로 사탄이 제일 싫어하는 기도가 뭘까요? 사탄이 제일 싫어하는 기도? 복음을 누리는 기도를 사탄이 싫어해요. 오늘 내가 그 미국 사람한테 복음 전하니까 사탄이 도망간 게 보여졌어요. 그 사람 얼굴을 보니까 흑암이 떠나간 게 보였어요. 그러면 사탄이 너무너무 싫어하는 거겠죠. 이 사람이 복음을 들으니까 사탄이 무서워서 도망간 거예요. 이 사람이 복음을 들으니까 영혼이 힘을 얻고 살아난 거예요. 사탄이 싫어하는 기도, 하나님이 좋아하는 기도. 이게 우리 렘넌트가 혼자 있을 때 반드시 누려야 되는 기도다. 그래서 이 자리에 앉은 우리 모든 티씨케이들이 요셉이 가졌던 그 기도의 비밀, 맞죠? 같이 있을 때도 기도하지만 혼자 있을 때 기도하는 영적 비밀 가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눈에 안 보이게 많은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영적 싸움에 성공하는 귀한 티씨케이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종일 티에스에스를 통해서 혼자 기도의 비밀을 배우고 각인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